안녕하세요. 오르간 짱쌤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4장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발 페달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한번 발 기호를 해보겠습니다. 쉬고 우선은 제가 가사가 나와 있는 대로 다 한번 해봤어요. 만약에 이거를 쉬는 동안에 오른발이 미뤄와서 영원히 영원히, 요것도 또 하나의 다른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도 되고, 아까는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가도 되는 거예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는 한번 골라보세요. 그 다음에 태초로 로 지금까지 또 길이 영원 무궁 쉬고, 여기 무궁 해도 되고 무궁. 그래서 오른발이 올라갈 걸 준비해도 되는데 또 너무 바쁘죠? 그 다음 성삼위께 영광 끊고 영 아멘 요렇게. 그러면 페달 기호가 우선은 이제 됐습니다. 이번에는 소프라노, 알토, 테너 우선은 4성부를 한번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매뉴얼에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죠. 보면은 성부, 성자와 성령 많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영원히 이러면서 점점 영광 받으옵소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벌어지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는 네 마디가 이렇게 크레센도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3장을 보면은 성부, 성자와 성령 벌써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약간 벌어져요 이미. 근데 여기서는 여기서는 안 벌어지고 제자리에 있어요. 그러니까는 3장과 4장이 약간 달라요. 3장은 바로 짠 벌려지고 4장은 약간 가지고 있다가 네 마디를 지나가면서 조금 확장이 되고 있죠. 그 다음 태초로 쉬고 쉬고 여기가 굉장히 많이 뛰어요. 이럴 때는 호흡을 하면서 끊어야 되겠죠. 성삼위께 영광 아멘. 영광 아멘. 영광 아멘. 요렇게 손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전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